네. 칠 급 자료해석 영역 어, 이천이십일 년부터 도입되는 어, 공직 적격성 평가인가요? 네. 어, 피에스에이티라고 하죠. 네. 자료해석 영역 칠 급 예시 문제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뭐 제 채널을 보시면 여러 가지 오 급이나 오 급 공채나 입법고시 등등 기출문제가 많이 있는데요. 그쪽에서는 좀 많이 해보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 많이 공부를 하시고 보시는 편이 많기 때문에 조금 설명을 생략하는 부분이 있었다면 최대한 여기서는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해서 최대한 자세히, 최대한 계산 과정 정확히 자세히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표는 각 박물관 이용자를 대상으로 열두 개 평가 항목에 대해 조사한 결과이다. 어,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했고, 어, 중요도가 여기 이렇게 높, 평균보다 높고 낮음 있고요. 만족도가 평균보다 높고 낮음에 따라서 네 가지로 구분을 하나 보네요. 네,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내 직원의 중요도는 중요도 평균보다 높다. 아, 가려져 있네요. 네, 뭐 구할 수 있겠으나 어, 굉장히 까다로워 보이죠. 네, 이런 경우 이제 실제 시험장에서도 어, 일단 한번 패스하고 다음 우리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였으니 뭐 이, 삼, 사, 오 중에 옳은 것을 찾아도 되고요. 아니면 이, 삼, 사, 오가 전부 옳지 않다면 뭐 일 번을 답으로 체크할 수도 있고요. 물론 이, 삼, 사, 오 번에서 더 어려운 보기가 있을 수도 있으나 어, 그러나 어쨌든 일 번 보기 당장 보기에는 쉽지 않아 보인다 생각하면 이제 넘어갈 수 있죠. 교통 및 주차는 현상 유지 영역으로 분리된다. 현상 유지와 교통 및 주차. 어, 만족, 만족도와 중요도, 자, 중요도가 평균보다 낮고요. 이렇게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족도도 평균보다 낮네요. 네, 둘 다 낮으니까 낮음, 낮음. 현상 유지 영역이 아니라 어, 점진 개선 영역에 속하겠네요. 물론 시험에서 이렇게 이런 거 일일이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현상 유지 영역이 아니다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제가 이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정확히 쓴 거고요. 이 번은 아니겠고요. 자, 다음 점진 개선 영역으로 분류되는 항목은 두 개이다. 이것도 쉽지는 않겠네요. 네, 뭐 넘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음, 볼 수도 있는데요. 뭐 까다로워 보인다. 어, 너무 보-, 그럼 다음 번을 보겠습니다. 근데 우위유지 영역으로 분류되는 항목의 수는 현장유지 영역으로 분류되는 항목의 수와 같다. 결국 이걸 다 보니까 분류를 해야 되는 것 같네요. 한번 분류해 보겠습니다. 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요. 하나씩 이걸 일일이 신경 쓰면 오히려 좀 더 까다롭고요. 어, 아니, 이게 중요도와 만족도를 나눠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평균보다 높고 낮음만 판단하면 되죠. 얼마나 높고 낮은지는 판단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낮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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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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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음, 낮음, 높음, 모르겠고 높음이네요.
그다음에 만족도는요. 어, 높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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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음, 높음, 낮음, 낮음, 높음이네요. 네. 점진 개선 영역이요. 점진 개선 보니까요. 낮음, 낮음이네요. 이거, 어, 낮음, 낮음 하나 있고요. 어, 점. 물론 시험장에서 이렇게 표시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세, 세, 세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걸 굳이 쓰면서 이걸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시간이 여유있지 않거든요. 자, 어, 점 둘 다 낮아야 되는데 높, 높고 아니고요. 낮, 어, 하나 더 있네요. 여기 하나 더 있고요. 점 아니고요. 어, 아니고요. 아니고 어, 여기 하나 더 안내 직원. 어, 이거 구해야 되네요. 안내 직원이 과연 높은지 낮은지 한번 체크를 할 필요가 있겠네요. 자, 근데 어, 구해는 볼 건, 구해는 볼 텐데요. 이 상황에서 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두 개가 나왔죠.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만약 안내 직원이 중요도가 높으면 어떻게 되나요? 중요도가 높다. 중요도 평균보다 높다면요. 일 번 보기가 맞게 되죠. 중요도가 중요도 평균보다 높으니까요. 자, 중요도가 높을 경우에요. 그 다음에 중요도가 평균보다 높으면 점진 개선 영역으로 분류되는 항목도 두 개밖에 없게 되죠. 자, 옳은 게 두 개가 생기네요. 이거는 곤란하겠죠? 네. 정답이 두 개인 문제는 나오지 않습니다. 네. 옳은 거 두 개가 오르지 않으니까 평균보다 높으면 일 번, 삼 번이 전부 옳으니까 평균보다 낮아야겠네요. 그러면 일 번도 틀리고요. 어, 삼 번도 이게 점진 개선 영역이 돼서 어, 틀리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우위유지 영역으로 분류된 항목의 수는 현상유지 영역으로 분류된 항목의 수와 같다 했는데요. 어, 우위유지는요, 음, 높음 높음이네요. 우위유지 높음 높음이니까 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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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음 높음이니까 우까지 있겠네요. 네, 현상유지는요, 어, 중요도 먼저니까 낮고 높음이네요. 어, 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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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네요. 음, 자, 우가 하나, 둘, 셋, 넷, 현이 하나, 둘, 셋, 넷, 어, 네 개와 네 개로 같다. 어, 사 번 정답 되겠고요. 자, 오 번 중점 개선 영역으로 분리는 항목입니다. 중점 개선이 뭔가요? 어, 중요도를 높으면서 만족도는 낮은 거요. 어, 중요도는 높으면서 만족도는 낮은 게 여기 안내자료 있네요. 따라서 없지 않겠습니다. 정답 사 번 되겠고요. 자, 아까 이거 일 번, 삼 번 같은 경우는 어, 보기 우연히 거의 이런 경우 많지 않습니다. 어, 삼 번 보기가 맞으면 일 번 보기도 맞고, 어, 일 번 보기, 삼 번 보기가 틀리면 일 번 보기도 틀리는, 틀리는 그런 경우가 나와서 이제 판단을 했지만, 어, 실제 일 번 안내 직원의 중요도가 중요도 평균보다 높은지 낮은지, 어, 구할 경우, 이런 게 구할 경우 필요할 경우도 있겠죠. 네. 자, 이걸 일일이 다 더해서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로 나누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이거 어, 언제 다 구하나요? 평균보다 높은지 낮은지. 자, 평균은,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 흔히 말하는 시험 점수 평균을 내는 방법 있죠. 뭐 칠십 점, 칠십오 점, 팔십 점, 뭐 팔십오 점이다. 다 더해서 나누기 사 하면 나오겠네요. 이런 방법도 있지만요. 우리 잘 아는 이런 방법 있죠. 어릴 때부터 오히려 더 평균이란 개념을 모르고도 쓸 수 있던 방법. 나는 과자가 아홉 개 있고요. 어, 동생은 과자가 다섯 개 있다. 똑같이 나눠 가진다. 자, 이거 과자 합쳐서 열네 개 만들고 나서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일곱 개씩 나눠 가지자 하지 않죠. 어떻게 하죠? 그냥 두 개 주면 되겠네. 그럼 일곱 개 되고 일곱 개 되니까요. 네. 이런 방법 자주 하잖아요. 일곱 개, 이게 일곱이 뭔가요? 평균이죠. 평균을 기준으로 남으면 주고 모자라면 받는 거죠. 자, 그대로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평균이 사 점 삼오죠. 네, 뭐 소수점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정확히는. 네. 자, 교통 및 주차는 사 점 이구예요. 평균보다 모자란 게 얼마죠? 육이 모자라죠. 휴게시설은요, 십칠이 모자라네요. 기획 프로그램 이십삼이 모자라고요. 전시 설명 일 모자라고요. 여기는 스물네 개가 남네요. 여기는 삼십삼 개가 남고요. 여기는 열한 개 남고요. 두 개 모자라고요. 세 개 모자라고요. 네 개가 남고요. 열 개가 남네요. 자, 이 모자란 거, 어, 이렇게 뭐 남는 거, 받는 거 다 서로 합치, 합친다 생각하고요. 어, 우리 이거 다 더해, 더해보면 되겠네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어, 여기 두 개 남고, 여기 두 개 모자르니까, 어, 이 더하기 이, 이 더하기 이 더하기 빼기 이 하면 영이 되잖아요. 이것처럼요. 자, 모아보니까요. 어, 여기 두 개 일단 뭐 다 일일이 한 번에 다 더해도 되고요. 일일이 한 번 다 더해볼까요? 그럼 모자란 게 얼마인지, 어, 이십삼 모자라고요. 여기다 이십삼이니까 사십육, 사십칠 모자라고요. 오십 모자라고요. 오십이가 모자라네요. 총 모자란 게 오십이고요. 남는 부분은요. 삼십, 사십, 오십칠, 육십팔, 칠십팔, 팔십이가 남는 것 같습니다. 팔십이요. 자, 이거 합해보니까 몇 개가 남아요? 삼십 개가 남네요. 삼십 개가 남으면 곤란하죠. 평균을 맞추려면 영이 되어야 하는데. 어, 누군가 이 삼십 개를 받아야죠. 누가 받느냐? 이 안내 직원이 이 삼십 개를 받아야 한다는 거죠. 삼십 개를 받으려면 평균보다 삼십 개가 모자라야 마이너스 삼십이 나와서 다 합쳐지고 마이너스 팔십이가 돼서 영이 되겠죠. 즉 평균보다 삼십이 모자랄 테니까 안내 직원의 평균은 사 점 영오일 거라는 거죠. 네.
물론 이 문제 자체에서만 볼 때는 그냥 구할 필요도 없이 어, 서른 개가 남으니까 안내 직원은 서른 개가 모자랄 거다 하면서 안내 직원은 평균이 중요도 평균이 아, 중요도 점수가 평균보다 낮다라는 거 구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높지 않고 낮다고요. 안내 직원의 평균. 어쩌면 우리가 더 잘 쓰던 평균은 이것인데 수학, 수학에 매, 목, 목, 매이면서 어, 이런 식의 평균에만 집착하게 되죠. 물론 이제 현실에서는 이렇게 여러 많이, 뭐 쉽게 말해서 열, 오, 육, 칠, 팔, 구, 십, 어, 열두 명의 평균을 이렇게 열두 명이 과자를 나눠 가질 일은 많지 않으니까요. 그렇긴 하, 하지만 네, 이런 좋은 방법, 잘 쓰는 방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평균에 목매이게 되는 거죠. 근데 실제로 이 시험에서 평균과 관련돼서 구할 땐 이 방법이 더 유용한 경우가 많습니다. 네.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개인적으로 문제를 평가하자면 이 정도 문제가 딱 어울리는 딱 중간 정도 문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칠 급에서 시험에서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오 급 공채를 기준으로 볼 때요. 입법고시는 사실 좀 어려운 편이고요. 네, 좀 뭐 요즘은 조금 나아졌지만 어쨌거나 그래도 오 급 공채보다는 어려운 편이고, 어, 오 급 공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정도 문제면 딱 적당한 중간 정도 난이도 문제, 아니면 약간 쉬운 난이도 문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평균만 쉽게 구하거나 아니면 뭐 넘어가다가, 네, 뭐 이 문제 자체는 사실 넘어가고 넘어가고 어 하다가 아, 여기 보고 그냥 사 번 정답을 확인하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네. 어느 정도 어, 오 급 공채에 나왔어도 딱 적당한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네, 문제 일 번의 정답 사 번이었습니다.